반갑습니다. 최종원입니다. 대북주 영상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안 보신 분들은 꼭 앞에 걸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정과 관련된 정확한 분석이죠. 정확한 예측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시작 전에 하단에 있는 구독과 따봉 버튼 눌러주시고요. 본론에서 금강산 부분 관련주들 체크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대표적인 세 종목이 있습니다. 뭐 여기에 추가를 한다라고 하면은 용평리조트랑 대명코퍼레이션까지도 포함을 시킬 수가 있죠. 왜냐하면은 얻어걸리면 가는 테마가 바로 이쪽 테마니까. 요거는 다 공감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아난티부터 보셔야 될 건데, 아난티는 짐 로저스가 사외이사로 재직하면서 사외이사로 받는 연봉을 여기에 투입을 시켰죠. 연봉이 뭐 4천만 원, 세전 4천만 원 이상, 뭐 많게는 1억 이상도 받을 수 있다라고 판단되는데, 사업보고서 기준으로 따져봤을 때요. 평단이 18,000원에서 2만원 사이입니다. 여기에서 4천만 원을 태웠어요. 아난티에 4천만 원을 태워? 짐 로저스가? 라고 생각하실 텐데 그렇게만 봐주시면 되겠고, 이 종목의 현재 구조는 시가총액 1조 원 수준의 유통주식 비율 67.6%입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짐 로저스가 끼어 있죠. 다된 아난티의 짐 로저스 끼얹기라고 보시면 안 되고, 그래도 모멘텀을 만들어주는 이슈를 하나라도 더 추가시켜주는 인물이니까 긍정적으로 봅시다. 한창은 금강산 라인에서 하는 게 아니라 관광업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시가총액은 1200억 수준, 1150억이라고 정확하게 찍을게요. 그리고 유통주식 비율은 90%입니다. 이거 굉장히 난감한 종목이죠. 유통주식 비율이랑 차트로 봤을 때에는 아난티랑 비교해 봤을 때 아난티보다 변동성이 더 크게 나오고, 그리고 하락폭도 전저점 수준까지 가는 게 아니라 일정 수준, 일정 범위 내에서 버텨주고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장주로는 보고 있는데 살짝 애매해요. 왜냐하면은 유통주식 비율이 너무나 높기 때문에. 그래서 1.5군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현대엘리베이는 아시다시피 대형주 중에 하나입니다. 시가총액이 2조고요. 그리고 유통주식 비율은 74.9%. 이전에 상승했던 이력을 살펴보시게 되면은 개인들만 달려드는 게 아니라, 세력만 있는 게 아니라 외국인과 기관도 달려드는 그런 종목이다. 수급이 뒷받쳐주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상승폭, 다이나믹한 시세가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도 차트는 아난티랑 흡사한 수준이니까 긍정적으로 본다라는 거죠. 아난티보다는 낙폭이 크지 않고요.
한창이랑 비교해 봤을 때에는 변동성이 그렇게 크지 않은, 아니에요. 변동성 크다고 볼게요. 변동성 크면서 수급이 뒷받쳐주는, 수급이 뒷받쳐준다라고 하는 거는 외국인이나 기관이 건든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공매도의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라는 게 제 판단입니다. 그래서 공매도 위험성이 있다라고 보는 게 엘리베이고, 그리고 용평리조트 역시도 리조트 사업을 하는 거죠. 관광업이고, 아난티와 낙폭이 비슷하게 진행되고 있고 차트도 비슷하게 진행되고 있지만 대장으로 보기에는 이전 변동폭이 그렇게 크지 않다. 6,000원에서 12,000원까지 100% 갔었죠. 아난티의 경우에는 10,000원에서 30,000원까지 3배 갔었고, 그래서 얘는 2등 아니면은 후발주로 보는데, 얘는 시가총액이 3,100억에 유통주식 비율이 51%입니다. 괜찮아요. 하지만 2군이라는 거. 2군, 다른 말로 하면은 후발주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대명코퍼레이션, 얘도 관광업이죠. 아난티랑 비교를 합니다. 아난티랑 비교했을 때 상승폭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1,750원 수준에서 3,500원 갔으니까 2배 수준이고, 유통주식 비율은 55%, 시가총액이 꽤나 낮다. 한창과 비교했을 때에는 차트가 많이 크게 다르다. 온도차를 보이는 두 종목입니다. 대명코퍼레이션은 이전 수준까지 회복하지 못하는 엄청나게 중장기적인 박스권이고, 한창은 중기 이하의 포인트를 잡고 있는 박스권입니다. 당연히 등가가 다르기 때문에 느낌이 오셔야 돼요. 얘는 지금 상향을 유지하고 있는, 상향에서 박스권을 그려가고 있는 차트인 거고, 그리고 대명코퍼레이션은 하향을 그리면서 박스를 만들고 있잖아요. 마치 다음 상승을 도모하는 듯한. 근데 중요한 거는 뭔가 시국이 시국답지가 않다. 왜냐면 기대 이상의 시세를 끌어올려줄 만한 그런 다이나믹한 일정이 보이질 않는다라는 거예요. 제가 예측해 드리기로는 포인트가 발생될 수 있는 부분이 11월 달 둘째 주 둘째 주 주중에서 주말 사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때는 뭔가 확실한 일정이 잡히는 거고, 그리고 이전에 이번 주 빠르면은 이번 주 주말 중에 11월 1, 2 그리고 3, 4, 5 중에 미국과 북한의 접촉과 관련된 언플, 뭐 트럼프의 트위터나 아니면은 북한 쪽의 노동신문, 거기서 다음 회담을 요구하는 실무협상 자리를 요구하는 그러한 포인트가 잡힐 거라고 보고 있는 거죠. 느낌이 그래요. 어제 그래서 그렇게 영상을 남겨드렸었는데 하필 오늘 바로 반응을 보이니까 아, 이걸 추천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한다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아무래도 포인트가 가까워짐에 있어서 차트 역시도 캔들 흐름 역시도 수렴 과정을 거치고 있고, 여기서 더 나빠질 만한 소식이 없거든요. 이미 한국과 북한의 좀 틀어지는 사태는, 틀어지는 분위기는 이미 선반영돼 있는 상태죠. 선반영이라고 하면은 여기 네모 갭 구간이고, 더 나빠질 게 없으니까 현재 수준, 최근에 발생된 갭하락 이후에 형성된 이 박스권, 이 박스권에서 3,200원 이하 수준이 포인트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기존 보유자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위에 4,000원 구간에서 물리신 분들은 이 구간이 깨진다라고 해서 와, 이거 이제 죽을 것 같아, 손절해야 되겠네 하면서 손절할 게 아니라, 현금화를 진행할 게 아니라, 아, 요거는 한번 흔들기를 진행하고서 다음으로 진행될 수 있구나. 왜냐? 이거 자체가 박스권이거든요. 더 나빠질 게 없는 상태에서 이러한 박스권을 그리고 있다라는 것은 뭔가 조금이라도 개선될 여지가 나왔을 때, 상황이 극적으로 반전을 일으켰을 때, 그때 기대할 만한 시세가 나온다라는 게 정론인 거죠. 그래서 요 갭자리를 뛰어넘는 상승 출발, 이 가능성이 있고, 그러면서 전고점에 물리신 분들, 이전 박스권이라고 하면은 4,000원에서 4,550원 여기죠. 여기 물리신 분들한테 손절 기회가 될 겁니다. 당연히 네모로 표시해드린 이 구간에서 비중이 높게 잡히셨다, 물리셨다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절반은 축소하고서 봐야겠죠. 이미 실패한 매매에서 자꾸 원금 회복 그리고 수익 전환을 노리지 마시고 화장실 들어갈 때 나올 때 마음 똑같이 유지해 주세요. 아, 이 종목 손실 조금이라도 줄어들면은 좋겠다. 그 마음을 유지해 달라는 거죠. 그래서 3,800원, 3,750원을 돌파할 때에는 절반 축소, 그리고 이 네모 구간 4,000원을 넘어서 전고점 수준에 이르른다, 도달한다 라고 하면은 과감하게 초기 보유 물량의 한 3분의 1, 4분의 1만 남겨놓고 다 날려버리는 거예요. 그리고서 다시 한번 박스권 하단으로 내려오는 걸 기다리는 거죠. 물론 더 좋은 거는 이 앞에 네모 구간에서 낮은 비중으로 물린 다음에 추가 매수 포인트를 잡아가시는 분들, 추가 포인트를 기다리시는 분들한테는 요 3,200원 가격대가 굉장히 좋은 가격대예요. 하지만 비중 높으신 분들은 비중을 대충 한 30, 40%? 요 정도 이상으로 들어가신 분들한테는 추가 매수를 권장해 드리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물타기를 할 때 보유 평단가를 획기적으로 낮추려면은 보유하고 있는 물량만큼 추가 매수를 진행해야 되거든요. 그 말은 무엇이냐? 내가 30%를 요 A 위치에서 물렸다라고 하면은 B 구간에서 비중 30%를 더 태워야, 더 추가를 해야 단가가 이 중간 단가 3,800원 수준으로 맞춰진다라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B 포인트에서 우리 평단인, 예상 평단인 C 포인트까지 상승하냐 마냐, 그게 확실치 않기 때문에 이러한 물타기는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창처럼 잘못된 매매에서 손실이 발생되고 있을 때에는, 그 중에서도 비중이 크게 실리면서 부담감이 커졌을 때에는 추가 매수로 단가 관리를 해가지고 향후 탈출을 모색하는 게 아니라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물량의 손실이 줄어드는 것을 보면서 그걸로 만족하면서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요거를 조금 더라고 하긴 좀 그렇죠. 약간 살짝 느낌을 바꿔서 얘기하면은 동그라미 포인트, A 포인트가 매수 포인트가 되겠고 B 포인트가 매도 포인트가 되겠죠? 아, 이런 영상을 보면서도 스스로 잡아가실 수 있는 분들이 있는가 한편 이렇게 알려드리는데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건 어쩔 수가 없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혼을 담아서 모라일체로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는데 이게 무료인지 유료인지 모르겠어. VIP 건지 무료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혼을 담아서 한다. 담았는데 이게 이해가 된다라고 하시면은 저로서는 thank you, 여러분들한테도 thank you고, 이게 이해가 안 된다, 전혀 포인트를 못 잡겠다, 아 대북주 하고 싶은데 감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 다시 한번 보시거나 그래도 안 되겠다 싶으시면은 제 공개 톡방에 오셔서 제가 공개 추천주로 진행할 때 리딩에 따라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대북주는 누구나 노리는 테마죠. 저 역시도 이 다음 시즌에 발생될 수 있는 시세를 예상하고 있고 그것에 대해서 대비를 하면서 이렇게 영상을 하나둘씩 남겨드리는데, 리딩에 따라오고 싶다, 아니면은 적어도 이렇게 확실한 정보를 제공해주는 톡방이 필요하다, 시황을 공유해주는 방이 있었으면 좋겠다, 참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있는 링크 또는 댓글에 있는 링크, 영상 끝나고 나오는 링크를 타고서 최종원 대표의 톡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에서 하단을 보시면은 영상 설명에 링크가 있고 댓글에도 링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클릭을 하시면은 링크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들어오는 방법은 총 3가지가 있고요. 함께하고 싶으시다면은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한창, 아난티, 용평리조트, 대명코퍼레이션, 그리고 현대엘리베이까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 영상으로 봐주시면 되겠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따봉 눌러주시고요. 톡방도 한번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